안녕하세요, 슬비입니다. 오늘은 간장 항정살 덮밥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같이 곁들여 먹을 재료를 준비해 줄 건데 저는 일단 통마늘로 했어요. 편으로 썰어 주셔도 되고요. 양파 반 개도 얇게 채 썰어 주세요. 양배추도 조금 넣어 줄 거고요. 집에 있는 재료로 넣으시면 돼요. 이제 소스를 만들어 줄 건데 다진 마늘 반 큰술, 설탕 반 큰술, 올리고당 삼분의 일 큰술, 진간장 일 점 오 큰술,
다진 마늘 반 스푼, 설탕 이분의 일 스푼, 그냥 스테비아 삼분의 일, 간장 한 스푼 반, 맛 하나 반,
맛술 일 점 오 큰술, 물 두 큰술 섞어주세요. 이제 항정살 한 덩이를 준비해 주시고 구워주세요. 노릇노릇 구워주시면 돼요. 저는 만들다 보니까 살짝 탔는데 제가 먹을 거니까 괜찮아요. 타지 않게 노릇노릇 구워주시고요. 잠시 옆으로 두고 올리브유 둘러서 마늘 볶아주세요.
팬에 기름 두르고
양파 넣고 양배추 넣고 같이 볶다가 소금 조금 뿌려주셔도 되는데 저는 따로 간하지 않았고 밥 위에 야채 올려주시고 아까 구웠던 고기 팬에 넣고 소스 넣어서 끓이면서 졸여주세요.
양파, 양배추, 소스 넣고.
다 졸이고 나면 밥 위에 야채 위에 고기 올리고 계란 후라이 한 개에서 맛있게 드세요. 검은깨 톡톡. 이거 진짜 쫀득하고 쫄깃하고 맛있으니까 맛있게 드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